오늘도 때이른 봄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대전은 낮 동안 십구 도까지 올라 사월 중순만큼 따뜻했는데요. 내일 아침까지는 계속해서 포근하겠습니다. 대전의 아침 기온이 십 도로 오늘보다도 높겠고요. 낮부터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모레는 아침 기온이 영하 삼 도로 이맘때 겨울 날씨를 되찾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내일 새벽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늦은 오후에 모두 그치겠는데요. 기온이 낮은 고지대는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로 많지 않겠지만 도로 곳곳이 미끄러울 수 있어서 교통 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강한 바람도 주의하셔야겠는데요. 특히 서해안에는 강풍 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순간적으로 초속 이십 미터 이상의 강풍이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아침 기온 세종과 논산이 구 도에서 출발하고요. 낮 기온은 공주가 구 도, 대전이 십 도로 오늘보다 십 도가량 낮겠습니다. 충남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서산이 오 도, 한낮에는 천안이 칠 도를 보이겠습니다. 충남 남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보령과 서천이 칠 도, 낮 기온은 부여가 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해 중부 해상과 연안에는 내일 오전까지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셔야겠고요. 물결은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다가오는 일요일에 다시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있겠고요. 다음 주 초반까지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일곱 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